Yeah. 음식 픽업하다가 갑자기 들어왔는데 <laughs> 가라하게. 아, 그리고 우리 신발, 매칭 신발 커요.
그 앞에도 그 꽃 그렇게 하는 것도.
어, 사쿠라.
아, 이거.
여기도 이쁘게 잘 해놨고. 아, 그 베어브릭도 너무 이뻐. 뭐라고? 그 트랜스포머야?
트랜스포머 아니야? 옵티머스, 옵티머스 프라임?
그 건담 아니야? 건담?
건담?
건담이 맞겠지? 여기는 anime store인데 트랜스포머가 있을까?
트랜스포머도 애니메 있잖아.
근데 건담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 원래 애니메로 시작했잖아. 아닌가?
트랜스포머 그냥 <laughs> Stop.
트랜스포머 원래 애니메로 시작한 거 아니야? 대답?
Stop. <laughs>
이거 다 먹었어?
순삭. I, I'm gonna get one more.
One more? Okay, which one you want? 이게 더 커.
작은 거.
작은 거.
I'm getting 작은 거. Thank you. 맛있어요?
음.
그거 아까 했잖아.
했어?
어. 맛있어?
기억 안 나. 맛있는데?
Shoyu ramen with short rib.
Uh-huh.
Yep.
Yeah.
All right, great choices here, guys.
Uh-huh.
Thank you.
Enjoy, guys.
Thank you.
Enjoy.
음, 맛있겠다. 이거는 한국 갈비가 들어간 걸로.
Yeah, 한국.
쇼유 라면, 돈코츠 라멘, 그리고 pork belly. 원래 들어가는 거지, 돈코츠에.
Yeah, pork belly. Traditional.
한번 먹어봐.
일단 먼저 국물.
으흠. 지금 유튜브, 자기가 유튜버인 줄 알고
Oh. It tastes like the 그 한국 국 뭐지? 그거 곰 곰탕?
곰탕 맛난다고? <laughs> 고기국수 같은 거?
아, 이거 무슨
국밥?
Yeah, yeah.
어, 맛있다.
You know what you know what 국 I'm talking about?
응, 응.
한국 국? 이거 있어. 아, 뭐였더라? Like,
내 거 한번 먹어볼게.
yeah.
Do you guys like any spice?
Um, a little bit if you have, can you?
뭔가 한국 장조림 맛 나.
Mm.
장조림. 완전 캔 장조림?
Oh yeah.
그지? 근데 맛있다. 고추기름 같은 거.
Yeah. The chili and garlic. 오.
아, 한국인.
예, 한국이야, 한국.
맛? 애니메를 안 봐서 뭔지 모르지만 축구왕 슛돌인가?
아, 내 물 마셔도 되네, 이제.
맛있어요.
예, 목마르었어요. 근데 제 물컵 갖고 스탠드를 썼어요.
이빨에 뭐 꼈어요?
예.
Stop. Stop.
같이 밥 안 먹군요.
고춧가루. Perfect. And then when you bring the drink out, you can bring the the check as well. Thank you.
삐끗해?
깨끗해.
<laughs> 보바 주문했어요. 만들고 있어요. Shaking shaking.
아, 자기 무슨 말이야? 오늘 오빠 같습니다. 대신 일본 안에 안 오면 오빠 안 써.
애니미도 안 보는데 어떻게 알아?
Nine Tails. 그 나루토 게임 하면 그렇게 되잖아.
나도 게임은 했어?
Yeah, I have.
나는 몰랐지.
나루토 그 나루토 싸우는 게임 있잖아.
응.
나루토 그 superpower가 그 폭스로 변해. 그럼 폭스로 변할 때 그 꼬리가 아홉 개 돼.
아. 그럼 나루토 게임하고 또 무슨 게임 했는데?
아, 아, 슈퍼 스매시 브로 그리고 소닉, 소닉도 해봤고 포켓몬 gotta catch 'em all 그것도 해봤고 그 끝이야.
보바, 예, 맛있겠다. 짜잔.
네, 저 먼저 가겠습니다. 앉으세요.
왜 같이 가?
먼저 가겠습니다.
같이 가자고.
아,
어땠어요, 라면집?
저기요, 저기요, 왜 저를 따라오세요?
하나로. 응? 어, 라면집 어땠는데요?
왜 따라오세요? 왜 따라오세요?
아, 잘,
라면은 맛있어요. 근데 왜 저 따라오세요?
잘생겼으니까요.
저 결혼했어요.
저도 결혼했는데요. <laughs> 저랑 결혼한 거 아니에요?
아닌데요?
뭐? 누구랑 결혼했는데요?
어, 이 새 신발 신으니까 좀 걷, 걷기도 빨리 걷는 것 같아요.
<laughs> 왜 이렇게 빨리 걸어? <laughs> 왜 이렇게 빨리 걸어? 해. <laughs> 같이 가. <laughs> 왜 저래? <laughs>